네, 여긴 노량진인데요. 그 노량진 수산시장 강제 철거로 인해서 노량진 역 앞에 이렇게 지금 수산, 그 우리 노량진 수산시장 상인들의 투쟁을 뭐 지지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지금 계속 노량진, 뭐 여기서 생선을 다 지금도 생선만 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팔고 있습니다. 예.
하나에 천 오백 원?
음, 현재는 이렇게 그런 게 있습니다. 알려드리려고.
지금 바쁜데. 건너가면 안 되고요.
음, 저렇게 또 반대하는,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지금 상당히 참, 여기도 이렇게 보면, 음, 음, 여기도 이렇게 됐고, 참 뭐, 가슴 아픈 현실이죠, 우리. 음. 좀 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노량진 앞이 상당히 좀 어지럽게 지금 돼 있습니다. 어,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좋아하는 사람 없겠지만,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산, 먹고 사는 문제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라고, 일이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 음. 지금 노량진 앞, 역 앞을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음, 노량진도 지금 요즘 불경기라 이렇게 많이, 예, 쇠락돼 가고 있다고들 좀 합니다. 사실 저쪽 뒤쪽으로는 방이 원룸들이 많이 안 차고, 예, 그냥 학생 공시생도 줄고 재수생도 줄지 않겠어요? 예, 어, 여러 가지가 힘든, 음, 그런 어려운 시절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양꼬치는 인가 봐요. 그래서, 음, 종로학원이 있고요. 음, 학원가들, 음, 해크스 학원, 음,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